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임대주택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대주택 정책도 여러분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되어 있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임대주택 정책. 자, 임대주택 정책은 우선은 임대료 규제 정책이 있는데, 자, 이 가격 통제 또는 가격 규제란 게 있죠. 정부가 특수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 특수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부동산 시장에 직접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이 특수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부동산 시장에 직접 개입을 하죠. 직접 개입을 하여 가격에 인위적인 규제를 가하는 것을 가격 통제인데, 이 가격 통제는 크게 최고 가격제와 최저 가격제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최고 가격제로서는 이 임대료 규제 정책, 임대료 우리가 규제 정책, 월세 규제죠. 또 이 분양가 규제 정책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죠. 자, 임대료 규제를 임대료 우리가 한도제 또는 임대료 상한제라고 하죠. 임대료 한도제 또는 임대료 상한제라고 합니다. 자, 우선 목적이 있겠죠. 항상 임대료 규제에 있어서의 목적은 저소득 임차인의 임대료 부담을 낮춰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임대료 규제를 보게 되면은 단기에는 임대주택 공급이 고정이 됐어요. 자, 단기는 고정됐고 임대차 계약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임차인은 이동하기 어려워서 기울기가 좀 급한 어떻게 돼요? 비탄력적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수요 공급에서 만나는 게 바로 시장의 균형 임대료를 말하죠. 자, 이 균형 임대료를 말하는데, 자, 장기로 가면은 수요는 계약 기간이 끝나서 더 수요가 더 많아집니다. 완만해지고, 장기도 공급이 변하니까 이렇게 우상향을 하죠. 자, 그리고 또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만나는 점이 균형 임대료죠. 자, 균형 임대료인데 단기에는 이렇게 공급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단기에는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고, 자, 규제를 하겠죠. 자, 규제 임대료가 이렇게 밑에 있다. 자, 시장에서의 규제 임대료가 이렇게 밑에 있다. 자, 시장에서의 지금 균형 임대료는 60만 원인데 규제를 30만 원으로 했다. 즉, 이 30만 원 넘어서 받는 것을 법으로 금지합니다. 30만 원 이하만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30만 원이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가격 또는 임대료의 상한선이기 때문에 상한 가격을 말하죠. 상한 가격. 자, 여러분이 하한 가격이 아니라 또 최저 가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선 요걸 염두에 좀 두시고, 자, 단기는 공급이 고정됐지만은 어떻게 돼요? 수요량은 이만큼 되죠. 수요 곡선과 만나는 점. 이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많은 이 상태를 초과 수요인데 단기는 초과 수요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이때 이 균형 임대료와 요 거래량을 곱한 요 면적이 총수입인데 규제를 하게 되면은 총수입이 요 빨간 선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이 부분이 없어졌다는 얘기죠. 이 부분. 자, 이 부분, 이 파란 부분, 이 부분, 이 파란 부분이 어떻게 돼요? 원래는 수입이었다가 임대인이 수입했다가 이제는 없어진다는 얘기죠. 규제를 하니까. 그럼 이 파란 부분이 임대인에게서 임차인에게로 소득이 재분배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효율성의 상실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단기에는 규제를 하더라도 임차인은 혜택을 봅니다. 요 어느 부분, 이 파란 초록색 이 부분만큼 혜택을 보기 때문에 단기로는 혜택을 보지만 공급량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임대료의 규제의 효과가 충분히 발휘되고 있다. 임대료 규제의 효과가 충분히 발휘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기로 가면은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타나고 있다는 내용이죠. 왜냐하면은 임대인은 요만큼 손해를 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임대주택 공급량을 감소하죠. 즉 임대주택 시장의 자금 투자를 기피하고 기존의 임대주택도 비용을 투입해서 자가주택으로 개조해서 매각하기 때문에 공급량은 줄어들고 장기적으로는 수요량은 우리가 또 단기보다 많이 늘어납니다. 사회적으로 필요한 양은 이만큼인데 실제는 이만큼 공급이 되기 때문에 이 크기만큼의 어떻게 발생하죠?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데, 이러한 장기적으로 이러한 초과 수요는 결국 암시장을 형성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공급량 수준에서 뭐 한 점, 이 공급량 수준에서 우리가 수요 곡선과 만나는 점에서 우리는 암시장에서 형성되는 가장 높은 가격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장기적으로는 암시장의 가격과 규제 임대료, 임대료가 두 개 생깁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임대료에 대한 이중 가격이 형성되고, 신규 임차인은 암시장에서 높은 임대료를 내고 기존 임차인은 규제 임대료를 내기 때문에 이 크기만큼 신규 임차인과 기존 임차인 사이에 뭐죠? 소득 분배의 불균형을 심화시킨다는 거죠. 즉 기존 임차인보다 신규 임차인이 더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고, 기존 임차인이 다른 지역으로 회사 발령을 통해서 이사를 가면은 암시장에서 높은 임대를 내기 때문에 이사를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임차인의 주거 이동이 저하되면서 어떻게 돼요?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허비하게 만들고, 따라서 교통 혼잡에 따르는 사회적 비용을 증가시키죠. 자, 그런 내용들을 염두에 좀 두시면서 보고요. 임대인은 손해를 보기 때문에 임대 주택을 유지 보수하기 위한 비용을 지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임대주택이란 질적 수준이 저하되면서 임대주택을 둘러싼 주거 환경이 악화되죠. 또 우리가 가격 기능이 왜곡이 되죠. 여러분, 임대료를 지금 정부가 시장에 직접 개입해서 가격을 통제하니까 가격 기능이 왜곡이 돼요. 이 가격 기능의 왜곡으로 인해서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이 나타난다. 또 자원 배분의 비효율성이 나타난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자, 만약에 이 규제 임대료가 이렇게 높았다. 이 규제 임대료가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높으면 이미 균형에 도달되었기 때문에 임대주택 시장의 임대료라든지 수요량이나 공급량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